치아도 치아 건강에 그나마 좋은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론적으로는 뭐 칼슘 이런 거를 갖다 이제 보충을 해주니까 뭐 유제품이나 이런 게 도움이 되고, 그 다음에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서 입안에 침이 잘 돌고 셀프 클렌징에 도움이 되니까 이런 카테고리는 치아에 좋은 음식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치아에 정말 안 좋은 음식들은 이제 산이 강한 음식들이에요. 그래서 뭐 레모네이드나 탄산처럼 산 성분이 들어있는 그런 음식들은 치아 표면을 좀 거칠게 만들어요. 그래서 신맛 나는 음식, 거기에 아니면 당분이 많은 거. 그러니까 제일 안 좋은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젤리죠. 왜냐하면 신맛하고 당분이 같이 들어있고 거기에 잘 붙기까지 하니까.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치아에 안 좋은 음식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신맛이 심한 음식들은 바로 양치를 해서도 안 돼요. 왜 그러냐면 치아 표면이 거칠거칠해져 있기 때문에 바로 양치를 하게 되면 이제 그 상태에서 치아가 손상이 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신맛이 심한 음식을 먹고 나서는 20, 30분 정도는 물을 마셔주고 조금 중화가 된 다음에 양치질 해주는 게 좋고요. 우리가 레모네이드나 이런 탄산이 있는 음식을 먹을 때는 사실 환경에는 좀 안 좋긴 하지만 빨대를 통해서 치아에 닿지 않고 바로 넘어갈 수 있게 하는 게 치아를 그나마 보호할 수 있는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.